성 요한 크리소스토모 주교학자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남천성당 주임 겸 남천지구장 박종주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6장 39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눈먼 이가 눈먼 이를 인도할 수야 없지 않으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다. 그러나 누구든지 다 배우고 나면 스승처럼 될 것이다. 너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아우야 가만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주겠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네가 형제의 눈에 있는 티를 뚜렷이 보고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참 예수님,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 요한 크리소스토모 주교학자 기념일입니다. 눈먼 이가 눈먼 이를 인도할 수야 없지 않으냐. 이 말씀을 얼핏 보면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을 겨냥한 것처럼 들립니다. 특히 뒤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라는 구절을 보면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닐까 생각이 되지만 실제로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지도자급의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을 포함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자신의 눈이 멀지 않았다고, 나는 잘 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 세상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눈이 멀었다라는 것은 육신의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며 세상 것을 보는 눈이 아니라 천상 것을 보는 눈이 멀었다는 의미입니다. 눈먼 것에 대한 명확한 개념을 가져야 합니다. 돈에 눈이 멀어 사람을 보지 못하고 그래서 사람을 죽이는 그런 눈멀음도 있지만 오늘 여기서 말하는 눈이 멀었다는 것은 하느님과 하느님 나라를 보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왜 그렇게 주장하느냐 하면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인도에 대한 것, 곧 눈먼 이가 눈먼 이를 어떻게 인도하느냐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개념을 명확히 하고 나면 하느님을 보지 못하거나 보지 않은 사람은 남도 하느님께 인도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때 보는 것은 단순히 동태눈처럼 눈을 뜨고 눈에 들어오는 대로 멍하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놓치지 않으려고 눈에 힘을 주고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분께 가기 위해 보는 것이며 그러기에 보는 것과 가는 것이 분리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듣기는 잘하지만 실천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아무런 실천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보기는 잘하지만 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느님께 대한 사랑도 하느님께 가고자 하는 열망도 없습니다. 마치 소가 닭을 보기에 보듯이 보이는 것이 관상이 되지 못하고 보는 것에 아무런 역동성이 없습니다. 눈에 불꽃이 튀지도 않고 발걸음도 분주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역으로 하느님을 보는 관상은 매우 고요하고 정적일 것 같지만 사실은 매우 뜨겁고 동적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맹인에게는 하느님 나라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밭에 묻혀있는 보물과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참으로 보물인데도 안타깝게도 밭에 묻혀 있어서 영적인 맹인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뜨이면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고 그분의 뜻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예, 결국 눈먼 이가 눈먼 이를 인도할 수 없다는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뜨라는 강력한 초대입니다. 이 초대를 받아들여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고 하느님과 그분의 나라를 바라보며 그 길을 따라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분의 뜻을 실천하고 이 세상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남천성당 주임 겸 남천지구장 박종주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박종주 베드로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